안녕하세요. 내일 하트드림 어워즈를 가는데 짐을 한번 챙겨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모아봉입니다. 잘 켜지네요. 그리고 태연이 응원할 슬로건. 이거는 태연이한테 줄 편지입니다. 이거는 저한테 하트드림 어워즈 티켓을 주신 특친분에게 드릴 선물이에요. 그리고 가는 길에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아이패드도 들고 갈게요. 그리고 에어팟도 챙겨줍니다. 저는 스마트폰 중독이라 보조 배터리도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송태연이. 제 분신인데 너무 많이 데리고 다녀서 살짝 꼬질꼬질하네요. 네, 이 정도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젠 갈까?
젠젠?
저로로로로 투바투 얼굴은 나고.
아,
또 있음, 또 있음, 또 있음. 호이? <laughs> 그리고 휴닝카이.
존경한다.
귀엽지.
귀엽네요.
슬로건 4개 갖고 올래, 나 3.
4개? 4개 들고 와서 이렇게 쭉 붙여가지고 댕기지.
<laughs> 근데 그러면 내가 찍을 손이 없어. 이거 휴닝카이는 옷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laughs>
너 이거 내 브이로그에다가.
투바투 얼굴이 낙원. 헤헤. 너무 귀엽잖아. 휴닝카이 너무 귀여워요. 앞에서 진짜. <laughs> 휴닝카이 너무 귀여워요.
너는 휴닝카이 군대 갈 때까지 모아 할.
휴닝이도 커피 먹어.
아, 진짜 왜 이래?
다시
이거 얼마에 샀어요?
설렌다. 뭐? 젤리유니? 저 교환한 건데?
교환한 거야? 아, 너 그러면 포카
자랑. 포카 자랑하려면은 이걸 빼놓을 수 없지.
그게 뭐예요?
하나뿐인 폴라요.
이거 사인 진짜 사인이야?
어.
언제 받았어?
나 이거 이벤트 그거.
아, 진짜?
그 뭐야, 엠넷. 컴백쇼 때.
오, 대박. 아, 대박이다.
뭐야?
너 진짜 평생
나랑 어디? 뭐야? <laughs>
<laughs> 나 있는지 몰랐는데? 야, 너 그냥 포카 한 권에 다 넣는구나.
아니, 여기는 그냥 아끼는 것만 5명 다 넣었어. 아, 나 이거 뭐지?
예쁘네.
휴닝 거 갖고 싶었는데 못 구했어, 아직. 민트.
사면 되지.
그렇기는 해.
<laughs> 이 공연 살 돈의 반의 반의 반도 안 될 것 같아.
가증하게 하지 마세요. 나가세요. <laughs> 제가 정말 아끼는 양양주.
아.
아니 진짜 귀엽다 근데 진짜.
근데 여긴 코드가 없나?
뭐야? 저거야? 저 하얀 종이? 어, 미쳤다. 얼마야?
120.
2층, 3층 이쪽입니다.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happy to be here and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we have our concert left, so please looking forward to us. Thank you. Love you guys.
네, 이어서
귀여워.